더블유에스엠비 성남시민 라디오 제작단의 원더풀 성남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실시간 라이브 채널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성남시민라디오 제작단 원더풀 성남 소행성의 윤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제인 오월 이십오일부터 원더풀 성남 올해 시즌 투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화요일부터 금요일 화, 수, 목, 금 사 일 동안 매일 같은 시간 오후 여덟 시에 찾아뵐 거니 이번에는 시간 헷갈리지 마시고 오후 여덟 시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즌 소행성 방송에서는 우리네 가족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 예정이고요. 오늘 저와 함께하는 방송에서는 가족맞이를 준비하는 예비 부모의 이야기로서 내가 곧 엄마라니 라는 콘텐츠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야기하기에 앞서 임밍아웃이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셨나요? 임밍아웃은 임신과 커밍아웃을 합한 신조어로서 임신 사실을 주변에 알리는 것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저도 이 자리를 통해 임밍아웃을 하자면 현재 임신 칠 개월 차 예비맘입니다. 올해 팔월이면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게 될 텐데요. 혹여나 아기가 세상에 빨리 나올까, 빨리 보고 싶다는 말도 입 밖으로 내지 않으려 노력하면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예정된 날짜 즈음에 만나길 희망하고 있답니다. 네, 삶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하죠. 가족이라는 존재는 사실 선택이라는 단어보다는 운명이라는 단어가 더 잘 어울렸는데요. 요즘은 가족이라는 공동체가 운명을 기반으로 선택을 통해서 만들어 나가는 선택적 집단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 소행성 방송에서도 이야기 나왔었는데 현대 가족의 형태가 굉장히 다양하죠. 머지않은 미래에는 게임이나 가상현실 세계에서 맺어지는 가족의 비중도 꽤 커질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수많은 가족의 형태 중에서 오늘 방송에서는 출산을 통해 가족을 구성하는 요즘 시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예비 부모인 저로서는 예비 엄마의 느낌을 <laughs> 먼저 좀 공유 드리자면요. 아직 좀 뼈저리게 실감이 안 나서 그런지 어색하기도 하고 뱃속에 있는 태아에게 어, 엄마가 라고 <laughs> 이야기를 시도하는 것도 굉장히 좀 어색합니다. 또 다른 신조어 중에 도치맘이라는 이란 단어 혹시 들어보셨나요? 자기 자식을 끔찍히 사랑하는 고 아끼는 엄마들에게 고슴도치에 도치라는 단어가 붙어 생긴 단어인데요. 저도 과연 도치맘이 될까요? 아직까진 상상이 안 됩니다. 생명이란, 탄생이란 굉장히 좀 경이롭기 때문에 모든 것이 신기하기만 합니다만, 아, 나의 몸속에서 진짜 생명이 <laughs> 자라나고 있다니요. 초음파를 통해서 마주하게 될 때 이제 이 새 생명의 심장 뛰는 소리를 듣고 조금씩 자라나는 모습을 함께하고 음, 꼬물꼬물 움직임을 느끼고 하는데, 어, 산모가 느끼는 감정과 기분이 아이에게 또 그대로 전달된다고 하죠. 제가 먹고 마시는 것에 따라 크게 영향을 받는 존재가 나와 항상 함께 있으니 우선은, 음, 인간이 누, 누구나 느낀다는 외로움, 그 감정, 기분이 확실히 예전보다는 좀 덜하고요. 건강한 음식도 먹고 아침도 챙겨 먹는 등 내 자신 또한 좀 더 이로운 방향으로 돌보게 된다는 점은 분명 전과는 달리 변화된 점입니다. 어찌 보면 생명을 탄생시키는 일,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이 손에 꼽을 정도로 몇 개 더 없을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심오하게 어디서 이런 것들을 배운 적이 없는 것 같아 막연하고 좀 두렵기까지 합니다. 그렇다고 예비 맘을 위한 뭐 법정 필수 교육 이런 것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루아침에 생명을 품고 그리고 교육시켜 나가야 하는데 무엇을 어떻게 진행해 나가야 할지 조금, 음, 무서운 것도 사실입니다. 어쨌든 매일매일이 신기함과 걱정하는 마음의 연속입니다. 다음은, 음, 예비맘이 마주하는 몇 가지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우선 가장 체감되는 건 임산부 좌석 <laughs> 관련입니다. 저는 성남에 있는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요. 출퇴근 시 버스를 타기도 하고 지하철을 타기도 하면서 대중교통을 거의 매일 이용합니다. 그런데 버스를 기준으로는 임산부 전용 좌석이 이제 분홍색으로 시트 색깔이 표시되어 있지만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물론 개인적인 통계 기준입니다. 어, 임산부가 아닌 분이 앉아 계십니다. 수십 번 버스를 탔지만, 어, 임산부 배지가 가방에 달려 있어도 배가 불뚝해도 대부분 거기 앉아 계신 분들이 핸드폰만 보고 <laughs> 계시기 때문에 버스에서 뭐 자리를 양보받은 적은 아직까지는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저도 옛날에 제가 그랬을 거란 생각에 어, 임산부가 오면 자리를 비켜줘야지, 노약자가 오면 자리를 바로 양보해야지 하면서 버스에서 일단은 앉아서 간 적이 있었던 사실을 떠올려 보면서 네, 지금의 저는 이제 앉아 계시는 분들에게는 최대한 눈에 띄지 않으려 저만치 멀리 조용히 숨고 피하고 있는 <laughs> 모습을 발견하면서 지난날에 저를 반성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의 경우는 그 일반 좌석 끝쪽에 임산부 전용 좌석이 있습니다. 특징은 그 바닥 부분이 분홍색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누가 봐도 딱 티가 나게 임산부 배려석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지하철에서는 그 임산부 배려석을 그래도 대부분 비워두고 가는 경우가 버스보다는 확연히 많습니다. 혼잡하지 않을 경우 대부분 그 자리는 비어져 있는 경우가 많고요. 역시 개인적인 통계상 지하철이 좀 혼잡한 경우에는 거의 뭐 칠십, 팔십 퍼센트의 비중으로 임산부가 아닌 사람이 앉아 계십니다. 임산부 입장에서는 그 아닌 사람이 그 자리에 앉아있을 경우 막상 근처에 가기도 좀 미안해져서 저 먼, 저 멀리 좀 피해 있게 됩니다. 제가 가면 이제 그분은 이제 일어나셔야 되니까요. 물론 대부분 그 자리에 앉아서는 눈을 감고 계시는 분들의 <laughs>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얼마나 피곤하셨을까라고 짐작이 됩니다. 그리고 또 체감하는 또 한 가지, 임산부로서 직장을 다니는 경우라면 아무래도 회사 분위기가 어떻든 그 주변 동료들에게 좀 미안한 먼, 마음이 먼저 들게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배려 차원에서 회사마다 좀 다르겠지만 일을 적극적으로 뭐 줄여주거나 <laughs> 하진 않기 때문에 몸도 조금 피곤한 상태에서 일은 이제 똑같이 해야 하니까 마음으로는 확실히 좀 힘든 감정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맞이하게 되는 스트레스는 나의 의지로 백 퍼센트 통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생기는 그 순간순간마다 좀 아기에게 미안한 마음이 먼저 <laughs> 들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어, 이런 것들이 모두 좋은 방향으로 습관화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댓글 소통창 한번 보고 이야기 이어나갈게요. 네, 오늘도 여러 분들이 접속해 주셨는데요. 네, 임밍아웃 <laughs> 방송 중이시군요. 네, 감사합니다. 축복, 축하, 감사의 말씀. 네, 아, 소녀소녀한 감정을 이어나가도록 <laughs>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응원 댓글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그 예비맘을 위한 요즘 시대 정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정보야 인터넷에 너무나도 많은지라 우주 같은 그 정보의 바닷속에서 요즘에는 나에게 맞는 맞춤형 정보를 찾는 것이 핵심이고, 불필요한 정보를 걸러내면서 어떻게 하면 딴 길로 새지 않고 내가 필요한 정보만 빨리 찾을 수 있냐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다들 공감하시나요?
그런 의미로 전 아직 맘카페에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미리 이야기 들어 겁먹기 무섭고 또 궁금한 것은 그냥 그때그때 검색을 통해서 필요한 정보만 습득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까지는 큰 불편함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어, 옛날에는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요즘은 산부인과에서 초음파를 통해서 임신 사실을 확인해주면서 임신 확인서 문서를 발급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동시에 병원에서 국민건강보험 시스템에 임신 사실과 출산 예정일 정보를 이렇게 연교, 연동해주면서 임신 출산 바우처를 이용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 후에 개인적으로 카드사를 통해 국민 행복카드를 발급받으면 이제 정기적으로 임산부 진료를 병원에서 받으면서 비용을 결제하게 되면 바우처 금액으로 그 병원 진료비가 차감되는 형태입니다. 한 명의 일태아일 경우 육십만 원, 여러 명의 다태아일 경우 백만 원의 바우처가 지-, 발급이 됩니다. 어, 그리고 직장에 다니고 있는 예비맘이라면 이제 법적 근거로 임산부 근로시간 단축 제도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임신 후 십이 주 이내와 그리고 삼십육 주 이후에는 일일 두 시간의 근로시간 단축을 신청하면 법적으로 꼭 그 사업장에서는 허용을 해주어야 합니다. 물론 단축을 이유로 임금을 삭감을 해서는 안 되고요. 회사에서 이를 또 이제 단축 근무를 허용하지 않는다면 회사 사업주에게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하니 이런, 이런 그 제도는 꼭 이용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또 다른 지원으로는 이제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지원 사업 제도도 있습니다. 현재 임신부 또는 출산 후 일 년 이내의 산모 대상으로 본인 부담금 구만 육천 원, 약 십만 원 상당을 부과, 부담을 하면 정부에서 나머지 팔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삼십팔만 사천 원, 약 이제 사십만 원을 지원하여 인터넷에서 농산물 쇼핑몰을 통해서 각종 농산물을 주문하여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운영되고 있는데요. 음, 약간의 문제는 올해 연초 일, 이월에 신청을 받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금방 선착순 마감이 되었다는 것이 약간 좀 흠이긴 합니다. 성남도 조기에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지금은. 추가로 모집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어, 보건소에 방문하면 무료로 엽산과 철분제를 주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임신부 대상으로 몇몇 기본 검사들을 보건소에서 무료로 실시했었는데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 보건소에서 검사를 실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일반 병원에 가서 기본이 되는 검사들을 따로 실시를 해야 되는데요. 어, 이 그 금액도 임신, 임산부 바우처로 결제가 가능하긴 하지만 원래 보고, 보건소에서 무료로 실시하던 검사들을 좀 이제 비싸게 병원에서 따로 받아야만 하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도적 뒷받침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합니다. 네, 그 어, 댓글창 <laughs> 또 한 번 또 한번 읽어보면서 소통해보겠습니다. 대중교통 매너는 문제가 많네요. 아직도 직장은 그래도 좀 나아진 것 같긴 하는데 육아휴직 제도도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육아휴직 제도도 점점 개선되고 있고 이제 회사나 이제 그 주변 분들의 인식도 많이 좋아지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맘카페에는 가입해 본 적이 없는 듯요. 네. <laughs> 아, 우와, 이십 년 전에는 그런 카드가 없었다고 하네요. 네, 점점 그 바우처 제도도, 제도도 이제 늘어나고 있고 매년 이제 조금씩 바우처 금액도 올라가고 있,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어, 그 언젠가 들어보셨을 텐데 정현종 시인의 방문객이라는 시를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음, 일부 구절만 잠깐 발췌를 하자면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새로운 가족을 맞이한다는 것은 실로 진짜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나의 시간과 그리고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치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누군가는 아빠가 되고 엄마가 되고 할아버지가 되고 할머니가 되고 삼촌, 이모, 고모라는 호칭을 부여받기 받게 되기도 하죠. 네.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나의 인생을 변화시키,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또는 이제 나도 그 사람의 인생을 어, 변화시킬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음, 가족이야말로 정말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인 것 같습니다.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은 그야말로 말 그대로 가설 중에 가설이지만 미세먼지 때문에 요즘 아가들은 속눈썹이 길게 태어난다는 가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예측하는 가설이긴 합니다만 그 다음은 이제 마스크를 쓰고도 숨을 잘 쉴 수 있도록 진화되어서 폐가 좀 더 강하게 태어나지 않을까 하는 조금 엉뚱한 생각을 공유해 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 벌써 시간이 다 됐네요. 내일인 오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시작하는 다음 방송에서는 라울림 팀의 시즌 투 라떼는 말이야 첫 방송이 이어지는데, 이어지는데요. 이십 년 전 성남의 모습 이야기에 대해 권수진 디제이님께서 방송 진행해 주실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정대로라면 아직 어, super blood moon 개기월식 현상이 지금 진행되고 있을 텐데요. 방송 끝나자마자 하늘을 올려다보는 시간 갖기를 추천드리면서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블유에스엔비 원더풀 성남.